오늘도 동동이는 친구들이 먼저 말 걸어주기를 바라며 놀이터 한구석에서 구슬치기를 해요. 그런데 친구들은 구슬치기에도 동동이에게도 별 관심이 없는 듯 하네요. 어쩐지 머쓱해진 동동이는 새 구슬이 필요하다는 핑계로 동네 문방구에 들러 사탕 한 봉지를 샀어요. 처음엔 구슬인 줄 알고 집었다가 아주 달다는 주인 할아버지의 꼬임에 넘어간 것이죠. 크기도 모양도 색깔도 가지가지인 사탕 가운데 눈에 익은 무늬가 있어 냉큼 입에 넣었더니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애타게 동동이를 불러대는 목소리의 주인은 바로 낡은 소파.
동동아, 여기야, 여기.
소파는 리모컨이 옆구리에 끼어서 아프다고, 아빠가 방귀를 뀌는 통에 숨쉬기가 힘들다고 푸념을 늘어놓았어요. 뒤이어 온종일 동동이 손에 끌려다니는 늙은 개 구슬이의 속사정, 동동이와 눈만 마주치면 쉴 새 없이 잔소리를 퍼붓는 아빠의 속마음, 너무나 그립지만 만날 수 없는 할머니의 안부를 차례로 들려줬어요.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마음들을 알게 된 뒤 이제 동동이 손에는 투명한 사탕 한 알이 남았어요. 이 사탕은 동동이에게 누구의 어떤 마음을 들려줄까요?
동동이는 제 마음을 표현하는 것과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에 서툰 아이입니다. 공차는 친구들이 셋인 걸로 보아 먼저 끼워달라고 하면 절대 마다할 것 같지 않은데 끝끝내 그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고는 친구들은 구슬치기가 얼마나 재미있는지 모른다는 둥, 맨날 자기들끼리만 논다는 둥 비난 아닌 비난을 늘어놓습니다. 친구들 눈에는 동동이가 축구 따위에는 관심도 없는 아이로 보일 텐데 정작 본인은 그런 친구들의 시선을 짐작조차 못하고 있으니 답답할 노릇입니다. 동동이가 수줍은 탓도 있겠지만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릴 줄 모르는 탓도 큽니다. 알사탕은 그런 동동이에게 다른 존재들의 마음을 들려줍니다. 소파의 불편한 상황, 구슬이의 고단한 처지, 아빠의 진심과 할머니의 안부까지 각양각색 마음의 소리를 들은 뒤 동동이는 비로소 타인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헤아리게 됩니다. 한 계절이 떠난 자리에 새로운 계절처럼 나타난 친구에게 그동안 누구에게도 건네지 못했던 한마디를 먼저 건네는 걸 보면 말이지요. 어쩌면 동동이와 별반 다르지 않을 수많은 어린이에게 이 알사탕이 동동이에게 일어난 것과 똑같은 마법을 일으켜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